야, 너부터 할까? 일로 와. 나중에 할게.
아, 야, 몸이 안 풀릴 것 같아. 모르겠어.
아, 나 뭐 안 풀었는데, 아직.
근데 너무 추워.
야, 카메라 그거 해라. 이제부터. 모든 게 유튜브 할 수 있어.
뭐라고요? 카메라 켜말라고? 아, 진짜 유튜버 같아. 니 지금 유튜버가 된 것 같아? 이제?
어.
솔직히. 뭐야, 다 상관없어. 짜증 두 번이니까 뭐.
누가 할 건데?
예.
아니, 얘라, 니가 없으면
이거 니다 이가.
니가 없으면 했으니까 니.
그래. 어. 뭐. 야, 빨리 하자. 이거다. 이거. 어, 아닌가?
이거다. 이거지.
어, 맞대.
이거 뭐야? 미안해. 야, 이거 1위가 2가.
어?
1위가 2가.
1, 2 하자, 2 하자.
1위가 2가.
1은 이상한데.
아니.
야,
아니. 너.
I need you go 왜?
이거야?
어, 이거.
이거야? <laughs> 진짜.
왜? 야, 아, 반대 봐라. 뭐 발이 좀 이상한 것 같다, 니.
야, 안무 이거 봐.
세상에.
이거다, 이거다.
왜? 처음이?
어, 하고.
혼자서만. 와, 진짜 반대로 봤었는데?
네 걸 같이 걸으면서 자꾸 네가 필요해.
왜?
야, 나 안 좋아할까?
원래 다 해라 있는 거 아니? 원래 앞에.
아니, 원래 앞에 앉고 하고 왔어.
아! 와, 허벅지 내일 못 쓴다. 아, 이거 해봤네? 아씨, 너 반대로 하냐? 아, 어떡해! 아, 씨발, 미안.
쏘리. 혼자서만 다리 펴야지. 다리랑 손이랑 같이 와야지. 야, 우리 내가 생각해봤는데 피땀 눈물 이거 있고 이거 원래 눈물이면 이거지.
그거 어디 어디래? 그래, 고름이 어디? 근데 그거 안 빼고 그
이거가 이쁘지 않을까?
아무래도. 그니까.
자, 짠.
이거 뭔지 알아?
눈물.
아, 점프하기 싫어. 다시 가서 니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줘. 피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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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 더 원래 그거였나?
뒤. 아. 응. 어.
아, 왜 이렇게 손에 안 맞아? 아니고.
응.
근데 이거 우리 한 번 다 같이 하지 않았나?
다 같이.
다 같이 왜 이렇게 다 같이 했는데
우리 다 같이 했어요. 이거 진짜 잘 짰다. 근데 피땀 눈물 이거 안무 진짜 진짜
아, 어제 뭐 했다니까?
너무 좋아.
야, 하자.
피땀 눈물 다시 한번 컴백해 주세요. 진짜 제발요.
야, 빨리 하자.
뭔데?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게 말.
이거 뭐 했는데요? 야, 이거 이상하다 이거. 이게 뭔데? 왜? 손이 같이 올라가.
잘하네. 어머 어머.
나 이거
나 못하겠어.
이게 프로잖아.
진짜.
뭘 본 거지? 나이스.
갑자기
아, 진짜. 이거 안 끝나네.
별로 안 힘든데 이거?
다시.
이렇게 하고 니 이렇게 일어나.
어디 쪽으로?
반대쪽으로 니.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하자. 일어나. 끝?
사건!
하지 말까? 앞으로 할까?
앞에 또.
아니면 다 같이 서는 거 그냥.
어?
다 같이 서는
그거 한번 다시 서는 거 한번 해볼까?
뭘?
그림이 어떤지, 그림이 어떤지 한번 보자.
너무 힘들다.
야, 운동한대.
야, 너 깜짝아, 이 자식아.
언제 끝나고?
자, 우리 잠깐 이건 다 다르다 이거.
어, 난 지금
나 이거거든. 라이.
하자고! 빨리! 나 지금 배고파서 지금 꼬르륵
아니 뭐 안무 다 안 하네. 그냥 바로 하면 돼?
아니.
아!
와, 뒤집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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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좋겠다. 난리 났네. 너무 지금.
존댓했어. 야, 이거 기억나나? 아! 야, 근데 이거 한 번. 와, 다리. 아씨. 와, 잠시만.
아, 나 여기다.
여기라고?
니랑 동욱이랑 아니, 니랑.
맞아.
아, 나 했어. 아니.
아씨, 안 하고 싶다.
이 내 약점.
이제 못하겠다.
어머, 어머, 어머.
와, 얘 개멋있다. 개멋있다.
그러니까.
다리 이거.
안 돼, 안 돼. 저 말처럼 되지 않아.
안 돼, 안 돼가 아니고 해야 돼.
안 돼, 안 되는데 진짜 안 돼. 나 뒤에 숨어 있는 것 같은데?
니 숨어 있어.
아니, 봐봐.
다리가 차,
착착착. 차, 따,
차,
차, 따, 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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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따, 따,
이 박자가 아니야. 더 빨리 해야 되잖아.
이쪽이야. 너 이쪽 아니?
이쪽이. 아, 나 무조건 빨리 반대가 편하네.
참, 이런 게 편해?
성격,
아, 나도 반대 같아서. 아니 말고.
절대 안 돼.
개웃겨.
딴딴딴. 니 발이 안 돼.
아, 이 발이?
딴딴딴.
야, 진짜
야, 야, 근데 이거 무서워.
어, 나 다리
이거 와.
아, 다리.
이게 돼?
미안.
빨리 가. 됐지? 야, 그만. 가자, 이제. 나는 지금 아무거나 괜찮아. 나가서 찾을까? 그래.
Bye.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 괜찮다. 저기, 이거는 튀김?
Yes.
다 잘랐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데 나한테 기대 없어.
아, 술 다 편해요.
쌈무에.
공깃밥을 시킬까 주먹밥 하나 시킬까? 나 밥 없이 이거 못 먹겠다.
공깃밥.
사장님, 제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아, 다이어트 됐는데, 씨.
빨리 하세요.
진짜.
야, 아니.
다 부숴라! 근데 누가 Insta에 내 네일 이쁘다고 댓글 달았거든?
응.
못 치운 거야? 한 거야?
근데 그 다이소 3,000원짜리 대신 주다니.
이게
사지 마세요. 저 청소가 좋은 것 같은데 너무 두꺼워. 엄마들은 어떻게 이렇게 잔소리를 잘할까? 방 청소 안 돼 있으면 방 청소 좀 해라 이러면서 잔소리하고, 청소 돼 있어. 좀 나가라 이러고 나갔어. 좀 들어와라. <laughs> 밥을 먹으면 살찐다.
아,
그만 먹어라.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으면 야, 그거만 먹어도 된다.
진짜 완전.
<laughs>
인원이 제한돼 있어?
나 2월 18일 안 돼. 제이홉 생일이어가지고 축하하러 가야 되거든.
어? 나 그날 졸업식이야.
와, 졸업이라니. 진짜 다 컸네, 씨.
우리 다 어른들.
아니, 난 아직 학생이야. 야, 졸업 축하한다.
축하한다.
감사.
선배님이네.
야, 근데 나 시간표 레전드. 공강 3일.
어, 나왔어?
어?
어?
근데 그것도 월, 목금이어가지고.
음.
목금, 토, 일, 월 이렇게 놀 수 있는 거지. 아니, 노는 게 아니고 공부해야지. <laughs>
이슬 니 극이야? MBTI?
그랬던 것 같은데.
와우.
와우. 나 그리고 S가 90 몇 퍼라고.
응. 그니까. 대단?
극단적이야.
근데 니는 T가 조금 덜 T인 것 같아. 아, 약간 사회화된 T 같아.
사회화된 T. 야, 그러면 T는 사회성이 없냐?
아, 그건 아닌데.
사회성이 아니고 근데 공감 능력이 가장 중요시하는 거가 하긴 하는데
아, 근데 그렇게 생각 머릿속으로는 이해 안 된다 생각하면서
이상한 거는 좀.
진짜?
하는 척.
그럼 그건 거짓말이잖아.
야, 사회생활 하려면 거짓말도 필요한 거야. 남자친구 얘기한다 이거 친구가.
응.
헤어지면 되는 거 아니가? 라는 생각이 <laughs> 존나 하면서 아 진짜 쓰레기 새끼다. 어떡해.
아, 나 조심해야겠다.
그래도 만나야지.
함부로 말.
미호 진짜 오랜만이네.
아니 너희 어디 있었어? 나 길 잃어버린 줄 알고. 나 지금 굉장히 당황했거든요. 숨어서 혹시 지켜보고 있어요?
어.